세상의 어떤 의술로도 고치기 어려운 병을 가진 자에게 구선자는 30가지 덕목이 담긴 마음의 약, 보화탕을 처방했습니다. 사무사, 나쁜 생각을 내려놓기. 의심보다 신뢰를 먼저 떠올립니다. 행호사, 작은 선행 실천하기. 작은 친절이 큰 울림이 됩니다. 맡기심, 속이는 마음을 갖지 말라. 진심은 언젠가 통합니다. 행방편, 남을 이롭게 하기. 내가 선한 길에 다리가 됩니다. 수번분, 자기의 분수를 지켜라. 내 자리를 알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막질투, 샘내거나 시기하지 말라. 비교보다 감사가 나를 살립니다. 재교사, 간사하고 교활한 마음을 버리라. 솔직한 사람이 결국 빛납니다. 무성실, 성실함 기르기. 꾸준함이 나의 빛이 됩니다. 순천도, 순리 따르기. 억지보다 흐름을 따릅니다. 지명한, 수명의 한도를 알라. 오늘 하루도 소중한 인연입니다. 정심, 마음을 깨끗이 하라. 맑은 물에는 달빛도 쉬어갑니다. 과욕, 욕심을 부리지 말라. 덜 가질수록 더 넉넉해집니다. 인내, 참을성 기르기. 지금의 고요는 깊은 힘을 줍니다. 유순, 성질을 부드럽고 순하게 하라. 강한 말보다 부드러운 눈빛을 보내주세요. 겸화, 겸손하고 화목하게. 겸손은 사람을 살리는 향기입니다. 지족, 스스로 만족할 줄 알라. 지금도 이미 충분합니다. 염근, 청렴하고 근검하라. 바른 태도는 오래 갑니다. 존인, 어진 마음 가지기. 어짐은 나를 부드럽게 감쌉니다. 절검, 절약하고 겸손하라. 덜 쓰는 것이 더 채우는 길입니다. 처중, 중용을 지켜 치우치지 말라. 극단보다 중심에 머뭅니다. 개살, 생명체를 죽이지 말라. 모든 생명에 경외심을 가집니다. 개노, 화내지 않기. 숨 한 번으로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개폭, 거친 말과 행동 자제하기. 부드러움이 진정한 강함입니다. 개탐, 탐욕을 내지 말라. 비움은 지혜의 시작입니다. 신독, 행동을 신중히 하라. 보이지 않아도 바르게 삽니다. 지기, 때와 순리를 알기. 움직일 때와 머물 때를 압니다. 모에, 약자를 사랑으로 감싸기. 작은 손길이 큰 위로가 됩니다. 염토에 물러날 줄 알기. 한 걸음 뒤에서 세상을 봅니다. 수정, 고요함 유지하기. 고요 속에서 진짜 나를 봅니다. 음줄, 은연중에도 안정 있게 나의 평화는 은은하게 퍼집니다.